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오늘 해볼 컨텐츠는 모든 황금 시리즈 총으로 다 승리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황금 시리즈는 총 다섯 가지가 현재 출시를 했거든요. 일단은 골드 에이케이, 티알피지, 키퍼, 어, 이 끝인가? 아, 이거밖에 없구나. 그럼 번외로 단검까지 승리를 하죠. 어, 진짜 이거밖에 없나? 일단 바로 가보도록 할까요 여러분들? Let's go!
소코노 키미! 지금 후드그룹에 오면 간지나는 후드 망토와 후딩이 옷을 구매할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해. 이상.
일단 지금은 스타님 계정을 빌렸고요. 일단 스타님은 모바일 한국 일 등이십니다. 연승이 말이 안 되는데요. 칠백육십칠 연승입니다. 아 그래, 키낫까지 있었구나. 그래, 어, 키낫, 키낫, 그 키알피지, 그 키퍼, 이렇게 네 가지가 있거든요. 에이케이 사십칠부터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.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 자, 첫 판인데, 첫 판은, 아, 첫 판 괜찮을라나? 조합은 어떻게 가보지? 톱 들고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바일 커트. 근데 뭐 에이케이는 아직 좀 쉽죠? 이 정도면은. 좋았다. 어? 와, 진짜 오토 에임. 어디야? 일로와. 어디가? 오오, 렉 걸려, 렉 걸려. 나이스. 오, 좋은데. 아, 아. 뒤로 노려서 나이스. 어어어. 지금. 나이스. 음, 첫 판에 깔끔하게 이기겠는데? 첫 판에 깔끔하게 승리하겠다. 아.
잘 가시고. 나이스. 이렇게 에이케이 사십칠은 깔끔하게 승리를 했습니다. 이번에는 낫으로 한번 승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근데 이게 될라나? 아, 근데 이쁘다 이거. 아, 갖고 싶다 이거. 이쁘, 이쁘긴 하네요. 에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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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나이스. 되긴 한다잉? 물론 상대가 조금 못하는 상대긴 한데, 야, 근데 무기만 써도 힘들어. 상대 아무리 못해도. 오, 야, 왜 판, 야, 판정이 좀 안 좋은 것 같은데? 제발! 오, 나이스. 안 맞지? 슛, 슛, 슛. 오케이. 깔끔, 깔끔, 왕 깔끔. <laughs> 자세히 보긴 봐주면서. 오, 나이스, 나이스. 이게 낫이 활이랑 되게 궁합이 좋거든요. 조금 보여드리면은, 어? 콤보가 안 넣어졌는데? 오케이, 컷. 이렇게 해서 낫또 승리. 이번에는 키 스나이퍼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낫또 썼으니까 낫또 다시 들어주고. 이야, 깔끔하다. 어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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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손이 덜 풀렸어, 덜 풀렸어. 한 대. 왜 안 맞지 저게? 에? 아, 진짜 좀 이상한데 뭐가? 에? 어, 다행이다. 한 대. 한 대. 핫! <laughs> 아, 스나 왜 이렇게 안 맞지? 자신이 없네. 아. 오호! 이 시프랑 또 연계해주면 또 좋거든요, 스나이퍼가.
잘 가시고. 피해주면서 음, 잘 가시고. 자, 이러면은 키퍼도 깔끔하게 승리를 했죠. 마지막 키 알피지만 남았습니다. 오, 백육? 좋은데. 자, 소화 불고 한 대. 와, 소리 봐라. 잘 가시고. 오, 야, 외형도 지린다잉. 오메. What? Auto-aim 없애라 진짜. 까비. 피 없죠? 어, 나이스. 아우, 나이스. 와, 이거 소리 좋다 이거. 지금 나이스 콤보 보셨죠? 이거지. 지금 제가 연구하고 있는 조합이거든요. 아, 실패했다. 나이스. 아, 이거 알피지 좋은데요? 어디야? 아, 까비. 연습 터지면 진짜 좀 위험하거든요. 나이스. 후후. 알피지도 성공. 자, 일단은 키 시리즈는 다 성공한 것 같죠? 자, 이번에는 예외로 단검 있죠? 이 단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단검도 팔만 원이 나는 상당한 황금 무기랑 거의 같은 가격이기 때문에 한번 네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볼까요? 소라불. 야, 나 멋있다. 내가 없는데. 소리도 좋네. 슛, 슛. 방패 뭐야? 아, 아니 그러면 내가 못 때리잖아요, 이, 이 사람아. 맞아 아니야? 어? 방패 치워. 아, 이 사람 참 재미없게 게임하네. 아, 다 썼어. 어, 잘 가시고.
오케이. 나이스. 이거는 십 퍼센트 쓰는 게 맞는 것 같네요. 안 보여. 안 보여. 안 보여. 안 보여. 어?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모든 키 시리즈 스킨으로 승리하기를 한번 해봤는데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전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모두 안녕.